자, 여러분, 이번 급등 종목은 유라테크입니다. 정말 엄청난 대단한 급등 보여줬죠. 고가 보면은 최대 14.52%가 올랐습니다. 차트상으로는 외인도 기관도 가만히 있는데 개인 매수량으로 이렇게나 급등한 건데요. 여러분, 얘는 도대체 뭐가 그렇게 특별할까? 그거 궁금해지지 않습니까? 도대체 어떤 재료가 있냐? 제가 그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유라테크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여기 보이시죠? 자동차용 점화 코일, 점화 플러그를 제조하는 자동차 부품 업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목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 유라테크 있죠? 이 유라테크 그룹이 있습니다. 이 그룹이 바로 현대 기아차의 1차 협력사입니다. 2022년 기사입니다. 유라테크 제네시스 GV60의 세계 최초 무선 충전 탑재, 하드웨어 관계사 제작 부각. 유라테크의 계열사인 유라코퍼레이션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자동차 배선 시스템과 전자모듈 및 충전 커플러 등 전장부품 전문 기업인데요. 이 유라코퍼레이션이 바로 이 제네시스 GV60에 세계 최초로 무선 충전 기능 탑재하는 데 도움을 준 거죠. 현대차가 이 안정된 기술 구현을 무선 충전 분야의 선두업체인 미국 와이트리시티와 라이선스 계약 맺었는데, 라이선스 비용 전기차 모델당 30억 원 수준이며 이 기능 구현에 필요한 일부 하드웨어 바로 유라코퍼레이션이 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라테크 20년 이상 축적된 노하우 있는 곳이고요. 테슬라의 기가팩토리가 한국에 온다 만다 하는 그런 소식 들렸을 때 관련 수혜주로도 떠올랐던 그런 종목입니다. 전기차 가는데 빠질 일이 없는 바로 그런 종목이고요. 지금 이 라이선스 비용 이렇게 들어오는 것만 해도 또 얼마나 되겠습니까? 또 다른 유라테크의 장점으로는요. 바로 배당이 늘어난다는 점이 있습니다. 유라테크 2021년도에는요. 보통주 한 주당 50원의 현금 배당 결정했었는데요. 이제 2023년에는 한 주당 100원으로 두 배나 커진 금액 돌려주는 기업입니다. 또 보여드릴 게 있는데 바로 작년 2022년에 기술 분석 지표입니다. 이때가 현재가가 8,910원이었는데요. 지금 현재가 이렇게 급등해서 9,780원이죠. 다시 돌아가서 기사로 돌아가 봅니다.
그때도 저평가라고 이 8,000원대가 거의 9,000원대에 가까운 이 가격이 저평가된 거라고 이렇게 기술 지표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요, 보유 특허 개수 다른 기업들과 한번 비교를 해보십시오. 113개입니다. 작년 기준 113개입니다. 월등하게 높은 그런 기업이죠. 그리고 보십시오. 이때 거의 9,000원 아래인 이 가격을 기준으로 상승률 29.88%라고 했는데요. 지금 아직 14.52%밖에 안 올랐습니다. 29.88%까지 아직 한참 남았다 이 말입니다. 작년 종가 6,860원에서 그 8,910원까지 29.88% 같은 성장 또 일어날 수 있다. 그렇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급등과 급락 반복하는 이런 종목 저점에서 들어가서 딱 사두고 기다리면은 급등할 때 이렇게 탁 팔면은 그때 얼마나 짜릿한 수익 나오겠습니까? 지금은 오늘은 약 15%에 가까운 그런 상승이 일어났지만 곧 또 약 30%에 가까운 상승이 다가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무조건 잡아야겠죠. 그런데 이제 또 언제 내려올지 모르니까 언제 잡느냐, 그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런 거 고민하고 있는 여러분들을 도와주는 매수가 매도가 잡아주는 그 역할이 바로 저의 역할입니다. 여러분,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5423-4727 여기에다가요 숫자 1이라고, 아니다, 숫자 1 말고요. 이 종목 지금 이 유라테크 얘기하고 있으니까 유라테크의 유라라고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 보통 분들과는 다른 타점, 무조건 저점에서 들어가서 고점, 수익 먹고 나올 수 있는 남들과 다른 타점, 보통 사람들과 다른 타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 정리해 놨습니다. 문자 보내시면요, 제가 확인하는 대로 차례차례 들어온 대로 다 답장 드리겠습니다. 매수가 매도가 무조건 보내드립니다. 그러니까 좋은 정보 꼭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우리 수익에 대한 욕심 있는 분들은 이제 유라는 저한테 문자 보내시면은 이제 돈 번다는 거 알겠고, 이거 말고도 또 돈 벌고 싶다 하는 그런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 위해서 또 제 영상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이런 유라 같은 급등 종목 제가 또 따로 정보 드리도록 할 텐데요. 무조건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급등 종목에 대한 정확한 정보 아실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아는 어떤 명언처럼 이 매수와 매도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꼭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매수는 기술, 매도는 예술이니까 그걸 어떻게 해야 하는지 내 입을 통해 알려드리도록 하겠다. 모든 걸 알려주는 내 입술, 집중하라 백지연의 입술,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그 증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저한테 도움 요청해서 수익 보신 몇몇 분들의 인증 캡처입니다. 이보다 훨씬 더 많이 있는데 일일이 다 올려서 보여드릴 수 없어서 이렇게 몇 개만 선정했습니다. 제 영상 보시다 보면 그 말을 잘 귀 기울여 듣고 해보라는 대로 실천을 한 그런 분들이 바로 이분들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수익 얻으셨죠? 30% 넘는 수익이 이렇게 심심찮게 보이고 있죠. 여러분, 단돈 50 혹은 100만 가지고 시작하더라도 수익률 30%가 이렇게 계속 쌓인다고 생각해보세요. 30% 수익이 이렇게 계속 붙어봐요. 그럼 그게 한 달에 몇 번씩이냐에 따라서 1년 안에 1,000만 원대부터 억대까지의 자본으로 불어나는 거죠. 이게 가능합니다, 여러분. 나만 모르던 세상 그런 거 참 많지 않습니까? 나만 몰랐지 실제로 놀라운 일들 벌어지고 있는 세상 실제로 존재합니다. 여러분들에게도 그게 펼쳐질 수 있다 알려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시면 이런 수익들 여러분들도 읽어낼 수 있습니다. 지금 제 단톡방에 있는 분들은 너무나도 편하게 주식하고 계세요. 왜? 제가 상 다 차려드리니까. 자, 전기자동차 순환매 한번 알아봅시다. 전기자동차 이렇게 필연적으로 수요 폭증한데 그에 걸맞게 생산해내려면 뭐가 필요하죠? 부품 중에 제일 중요한 배터리, 1차 전지와는 다르게 충전해서 또 사용할 수 있는, 방전되어도 재활용할 수 있는 2차 전지 배터리가 먼저 주목받았죠. 이렇게 오른 종목들 삼성 SDI, LG에너지솔루션, 금양 다양했고 지금도 이 모든 거 통틀어서 2차 전지라고 해서 대표하고 있죠. 그래서 2차 전지 배터리. 그 다음에 우리가 뭐에 주목했습니까? 처음에는 전기차, 그 다음엔 전기차의 재료인 배터리, 그 다음엔 배터리의 재료인 양극재와 음극재, 양극재, 음극재 이렇게 또 꼬리 물고 이어갔죠. 양극재와 음극재 관련으로 오른 종목 예시로는 에코프로비엠, 코스모신소재 등 이렇게 있었죠. 돌고 돌아서 이렇게 도착할 그 섹터, 벌써 조금 조금씩 오르고 있지만 아직 스포트라이트 크게 받지 않았기 때문에 기회가 충분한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같은 그 섹터 중 하나, 우리가 다른 이미 잡고 있는 테마들 조정 구간일 때 얘만 오르는 중이어서 발 뻗고 잘 수 있을 그 분야, 제가 그냥 알려드립니다. 이미 아실 분들 아실 겁니다. 바로 전기차 충전 시장입니다. 이거 캡처 자료 보이시죠? 2월 자료고요. 제가 소개를 5월 초부터 했는데요. 그런데도 아직도 여전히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잠잠합니다. 왜? 아직도 많이 안 올랐다 이거예요. 게다가 다들 엄청난 상승 이뤄낸 그때 가서야 달라붙고 나니까, 뒤늦게야 매수하고 나니까, 그러니까 내가 사면 떨어져, 내가 팔면 다시 올라, 이런 상황 많이 겪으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머리 차갑게 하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전기차 충전 시장의 중요성에 더 설명해 보자면 기업들이 열심히 리튬 수급받고 니켈 수급받아서 배터리 만들고 전기차 만들어내면 그거 사서 타고 다니는 사람들에게 뭐가 필요하겠냐? 바로 당연히 이 충전소다. 충전소다. 우리 이 테마가 2차 전지로 시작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2차 전지 뭐예요? 1차 전지와 다르게 방전이 되어도 재충전할 수 있는 재사용이 가능하게 만든 게 바로 2차 전지죠. 그럼 그 충전시켜주는 차주가 열심히 주행하다가 배터리가 부족하네 하고 찾아갈 그곳 전기차 충전소가 무조건 증가할 것이다. 그럼 그 관련 기업들 매출이 상승하고 주가가 오를 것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들여봐야 할 쪽이 여기다. 받아들일 수 있죠. 지금 우리나라만 해도 얼마나 늘을 전망이냐면 보이시죠? 정부에서 전기차 급속충전소를 주유소만큼이나 숫자를 늘릴 계획이다. 1만 2천 곳 목표하고 있다. 이렇게 적혀있죠. 그런데 이 1만 2천 곳이 공영주차장에만 1만 2천 곳이고요. 심지어 그 1만 2천 곳 중에 한 곳당 평균 충전기 2개, 2개. 이렇게 만들 계획입니다. 게다가 접근성 뛰어난 곳 1,500곳에 복합 충전소 구축한다 합니다. 충전소 이 얼마나 부족하면 정부에서까지 지원해가면서 만들라고 계획 짜고 도와줍니까? 그런데 이 충전 인프라 구축 가속화를 어떻게 한다? 민간 참여를 통해서 조성한다. 충전 서비스 발전 기반 확립, 중점적 추진이 바로 이 민간 기업들, 우리가 주식 매수할 바로 그런 민간 기업들, 민간 참여로 이루어질 거다. 와, 그럼 관련 기업들 매출 상승, 따놓은 당상이죠. 이 민간 참여에서 확보할 충전 시설이 또 앞으로 신축 아파트 건설하죠. 건설할 때 전체 주차 가능 대수 10% 정도의 비율로 충전 시설 확보하겠다고 밝힐 만큼 나라에서 이 전기차 충전소 강하게 밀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장 바라보셔야 합니다. 이쪽 잡아야 됩니다. 이쪽을 우리가 미리 저점에 들어가서 단기로 팍 치고 나오면 수익 얼마나 대단하겠습니까? 제가 이런 것들, 저평가된 것들 그동안 선물처럼 딱 잡아드려서 아까 초반부터 보여드렸죠. 제가 매수가 매도가 다 집어주니까 1타 강사 만난 수강생들 마냥 많은 분들이 돈 버셨다고. 이번엔 다른 캡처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들이 저에게 번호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숫자 1이라고 보내달라 한 대로 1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렇게 여기 이렇게 1이라고 표시가 옵니다. 그러면 제가 냅다 종목 매수가 목표가 여기선 이렇게만 알려드렸는데 매도가도 알려드리고 예수금 비중 조언도 해드리고 합니다. 그러면 제가 찝어준 대로 딱 그대로만 해도 수익이 이렇게 난다. 수익이 이렇게 난다. 주식 너무 편하게 재밌게 할 수 있으니까 자신 있게 말합니다. 여러분들도 여기 위에 보이는 번호 010-5423-4727 여기에 문자로 1이라고 보내기만 하시면 제가 이렇게 표시가 와서 이렇게 보내드린다. 종목 매수가, 매도가 이렇게 알려드리니까 여러분들도 돈 벌 기회 생깁니다. 분명하게 생깁니다. 돈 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 이 기회 꼭 놓치지 말고 잡으시길 바라고요. 대신에 제가 이렇게 기회 드리는 대신에 여러분 꼭 좀 제 영상 볼 때 채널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지금 문자 하나만 딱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확인해서 문자 받은 순서대로 차차 정보 드리도록 할게요. 심심하신 분들, 우리 주주분들 단톡방도 저에게 있으니까 저한테 문자로 단톡이라고 보내시면 받은 거 확인한 대로 연락 드릴게요. 좋은 정보 너무 많이 말했다. 여기까지 말하겠습니다. 백지연이었습니다.